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전직 장관 등이 고가 골프채를 받아서 검찰에 송치됐다라는 것입니다. 참 이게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가 군부 독재 시대를 지나와서 이 엘리트 독재 시대가 열렸어요. 그래서 이 엘리트들이 정치를 독점을 했는데 사실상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로 신분 계급을 나눠놓고 그리고 우열을 나눠놓고 우등한 존재들이 열등한 존재를 지배해야 한다라는 이러한 논리를 은근히 국민들에게 세뇌시키고 그들이 이제 지배하는 세상이 된 거죠. 그런데 항상 보면은 이 범죄가 일어나는 이 고위공직자나 관료들 범죄는 이 엘리트들이 범죄를 저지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도덕성이 결여된 엘리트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직 장관 등 고가 골프채를 받아서 검찰에 송치됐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 구조 시스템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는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가져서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통해서 국민의 집단 이성에 의해서 통치되는 나라가 돼야지, 이게 지금 이 소수의 엘리트들이 지배하는 이러한 세상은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계속 부정부패 그리고 정치권들의 합법적인 세금, 에, 세금에 대한 횡령 이런 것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게 모두가 다 이 잘못된 엘리트주의에 빠져있는, 이 잘못된 능력주의에 빠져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의 실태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전직 장관 이희범 손숙 고가 골프채 받은 혐의로 송치됐다, 이렇게 에, 전하고 있습니다. 한겨레가 전하고 있고요. 네, 골프채 한 세트씩 전직 장관 등 줄줄이 검찰에 송치됐다라는 것입니다. 청탁금지법이 무색하다. 그건 법을 안 지키는 거죠. 네, 오만하다 보니까 자기들은 누리고 있는 거죠. 네, 골프채 받은 전직 장관 등 열두 명이 검찰에 송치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고가 골프채 받은 혐의로 전직 장관 등 열두 명 불구속 송치가 됐다. 이 보도가 계속 나오죠. 네, 그래서 골프채 세트 받은 전직 장관 등 열두 명 검찰에 송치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런 기사가 뭐 끊임없이 터지고 있는 겁니다. 이 손숙 씨 같은 경우에도 전에 에, 이 환경부 장관을 에, 했습니다. 그런데 에, 또 보면은 뭐 전 산업 어, 자원부 장관, 네, 이러한 사람도 여기 있고, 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이, 이러한 일들이 계속, 에, 터지게 되면은, 에, 우리나라는 이 관료나 정치권들에 대한 신뢰는 바닥으로 계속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에, 철저하게 조사하고 그리고 처벌하고, 에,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는 다수의 국민들이 직접 정치하는 시대를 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만이 길입니다. 그래서 스위스는 십만 명이 십팔 개월 동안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거든요. 한국도 이제 이러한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갖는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를 시행해야 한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깨끗한 나라로 만들어가고, 우리는 이게 마지막 보루예요. 이제 마지막 보루는 오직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밖에 없다. 예, 이제 국민이 타락하면 끝나는 거다, 이젠. 예, 이미 뭐 정치꾼들이나 관료들은 타락해버렸고, 이제 마지막 보루는 국민인데 국민마저 타락해버리면은 대한민국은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희망이 없는 겁니다.